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신지연입니다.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. 음, 오늘 같은 날, 어, 어제 같은 날도 마찬가지고 약간, 음, 공기가 약간 탁하다는 느낌이 좀 들, 들 때는 뭔가 이렇게 그냥, 그러니까 저는 좀 원체 향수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몸에다가는 거의 요즘에 이제 로션이나 이제 버터? 이제 버터는 이제 다 발라가지고 다 썼고 이제 로션을 좀 바르고 있긴 한데 약간 날씨로 인해서 자지우지 되는 게 뭐냐면 바디 로션을 발라야 되나? 아니면 향수를 좀 뿌려야 되나? 근데 그게 조금 문제가 뭐냐면 좀 약간 그 로션을 바르기에는 좀 약간 유분기가 있어서 좀 조금 부담스럽고, 그렇다고 뭐 로션 안 바르고 그냥 향수만 뿌리기엔 또 몸이 너무 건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, 그거를 같이 겸해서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뭘까? 그래서 오늘 딱 보여드리는 비너스 제품 바디 미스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, 자, 앞쪽에 지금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의 딱 미스트가 있는데요. 제가 방송 전에 살짝 한번 뚜껑씩 다 열어보고 한번 향을 맡아봤어요. 너무 좋아요. 음. 자, 우리 풍사님이 또 오고 계시고 우리 일 대일로 방송 <laughs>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좀 제가 마무리 방송이라서 아주 편하게 하고 싶어요. 아주 편하게. <laughs> 자, 일단은 이렇게 다섯 종을 딱 보여주세요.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케이스 자체부터 되게 고급져요. 뚜껑 자체가 일단 골드로 딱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, 앞에 지금 사실 저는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로 뒷면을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앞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이제 글씨가 써 있어요. 여기 지금 이렇게. 근데 저는 이 글씨 뒷면에 너무 센스 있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요거 살짝 한번 돌려볼게요. 여기 요거 한 번씩 제가 한번 돌려놓고 다시 제자리 돌려놓을게요. 요거 한번 잡아주시겠어요? 왜냐면 뒷면에 그거에 맞는 꽃향들을 이렇게 또 그림으로 보이시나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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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, 웬일이니. 너무 센스 있죠? 그리고 컬러에 맞게 이 꽃들이 딱 이렇게 디자인이 돼서 이렇게 딱 무늬가 있다 보니까 왠지 되게 고급져요. 음. 자, 그림 자체를 저는 딱 이 앞에 알파벳 V자 보고 가운데 마크는 이제 뭐 확연히 다르겠지만 뭐, 막 이런 브랜드 있잖아요. <laughs> 명품 디자인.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음. 그리고 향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바디 미스트의 향, 그러니까 종류는 되게 사실 많아요. 뭐 저도 전에 뭐 바디 미스트를 이제 뭐 몇 번 다른 제품들을 좀 선보이긴 해봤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건 사실은 그닥 큰 용량의 양은 아니에요. 얘가 지금 현재 양이 한 팔십오 밀리리터, 백 밀리리터 안 되는 양이긴 한데 되게 작은데도 되게 향 자체가 고급진. 음. 자, 저거 사려다가 다른 거 샀어요. 후회되네요. 어떤 걸 사셨길래. 자, 요거는 향이 진짜 고급져요. 우리가 그러니까 얘 이름부터 딱 보면 뒤에 스파라는 명칭이 딱 붙어요. 근데 스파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사실 스파는 못 받아봤는데 이렇게 뭐랄까요? 관, 저 나름 관리하는 여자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받으러 가면 되게 뭐랄까, 어, 되게 힐링되는 느낌. 그리고 되게 기분 좋아요. 그리고 뭔가 이렇게 휴식을 위해서 내가 그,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 단위로 만약에 그런 마사지샵이나 그런 스파나 아니면 이렇게 뭐 좀 뭔가 힐링하는 시간 좀 갖고 싶어 하시는 분, 뭐 힐링을 하기 위해서 어디를 이렇게 좀 몸을 풀러 다니신 분이 많이 계신다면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아실 거예요. 왜냐면 그 스파라는 데가 일단 뭐 이렇게 물도 들어가고 마사지도 받고 뭔가 이렇게 몸을 이완시키고 머리 뭐 이렇게 그러니까 스트레스 쌓인 그런 것도 좀 풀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한데 일단 가격대가 비싸요. 근데 그런데 가고 싶을 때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느 날 이렇게 막 향을 이렇게 맡아봤는데 향 하나로 막 그런데 딱 연상이 되게끔 만들어지는? 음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품들이 딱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거. 근데 이렇게 지금 제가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어떤 향이 제일 좋은지 알 것 같아요. 왜냐면 <laughs> 이 초록색이 진짜 많이 썼어요, 지금. 아, 그래서 아, 아, 요런 향이구나. 아니, 지금 우리, 저는 이 방송을, 어, 이 방송을 저는 처음 하는데, 앞전에 방송하신 우리 이제 쇼호스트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러면은 좀 괜찮다 하는 것들 제품들이 아주 바닥을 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얘가 지금 제일 많이 달았고, 앞전에 제가 요거 이제 블루 컬러의 요거, 요것도 좀, 그러니까 얘가 저는 좀 아쿠아 느낌이